안녕하세요. 1학년 4반 김라윤 초등학생 1학년 2학기 김라윤 백양초등학교 다니는 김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1화를 찍었었죠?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엄마랑 같이 제가 하고 있는 재능을 끝나고, 그 다음에요, 재능을 다 끝내고, 제가 엄마랑 저랑 같이 분식을 먹어요. 그래서요, 제가 분식을 다 먹은 다음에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그래서요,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아, 그리고 저 5시에 제 친구, 은영 친구, 시연이랑 카톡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요. 자, 할게요. 저녁, 여기입니다. 자, 그래서, 잠시만요.
비밀번호.
안녕하세요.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올라갑니다. 9층, 6층.
1학년?
네.
너무 귀여워. 이뻐.
6층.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엄마, 나 왔어! 엄마, 유튜브 찍고 있어, 나 지금. 봐봐. 유튜브 찍고 있어. 자, 여러분, 지금 마치겠습니다.